어.
와우.
와.
로딩 중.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mBlock을 검색하세요. M B L O C K. 이런 판다 설치합니다. 맞아요. 기본이라고 나온 화면이에요. mBlock이라고 된 거. 그거 맞아요. 어, 계속 설치합니다. 어, 할로코드 한 개, 배터리 한 개. 케이블은 필요 없어요. 블루투스로 연결시킬 거예요. 알아보기랑 코딩이 있죠. 우리는 오늘 뭐 할 거예요? 코딩 누르세요. 네, 첫 번째 작품 누릅니다. 로딩 중 나온가요? 중에서 우리는 오늘 뭐 할 것 같아요? 할로코드 누릅니다. 할 거는 뭘까요? 할로코드를 누릅니다. 배터리 연결했어요. 그 다음에 블루투스로 연결하세요. 주의할 점은 다른 패드랑 연결이 안 되게 자기 스마트 패드에 가까이 할로코드를 갖고 가세요. 했나요? 그러면 불이 들어, 뒤에 불이 들어오는 걸 볼 수, 연결을 하고 연결이 저런 화면에서 연결이 되면 Back to coding으로 들어갑니다. 조명을 누릅니다. 그, 거, 그런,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을 갖다 놓습니다. 블루투스가 자주 끊기죠? 이게 지금 배터리가 약해서 자주 끊길 수도 있대요. 지금 끊기는 상황에서 우리가 계속 해봅니다. 안 끊길 수도 있어요. 이벤트에서 할로코드가 버튼이 눌렀을 때를 위에다 놓습니다. 제어에서 무한 반복하기를 안에다 넣습니다. 여기 라이브 모드하고 업로드 모드가 있어요. 우리는 라이브로 안 하고 블루투스가 자주 끊기니까 업로드로 해볼 거예요. 업로드 모드 한 다음에 어, 요렇게 생긴 거 위로 올라가세요 누릅니다. 블루투스가 끊어질 수 있죠. 다시 연결해 봅니다.
이거 원래 떠요? 뭐? 이거 원래 떠요?
어, 원래 떠요. 그 다음에 연결해 보면, 자, 업로드 요런 화면이 나올 때 업로드가 되는 거예요. 업로드.
완성했다.
지금 디바이스에 있는 명령이 할로코드로 갔다는 거예요. 그러면 할로코드 전원을 빼가지고 다시 연결해 보세요. 버튼을 눌러보세요. 그 다음에 가운데 버튼. 그러면 무지개처럼 깜빡깜빡 하나요? 그렇지, 그 버튼 누르세요. 대기하고 이제 업로드 됐어요. 할로코드 뺐다가 넣어보세요. 뺐다가 다시 넣으세요. 그 다음에 누르세요. 연결. 그 다음에 가까이 대세요.
아, 깜빡거려요, 이거?
연결 중. 다시 코딩으로 들어가세요. 코딩으로 돌아가세요. 그 다음에 업로드 누르세요. 요거. 그렇지.
오!
업그레이드, 이제 업데이트, 아니 업로드 되고 오케이 누르세요. 다시 칼, 할로코드 전원을 뺍니다. 어, 한 명씩 볼게요. 다시 넣으세요. 그 다음에 전원을 넣어서 한 바퀴 돌면 기다리세요. 그 다음에 누르세요. 한 바퀴 돌면 누르세요.
아니, 요거랑 상관없어요. 요거 누르세요.
아.
어, 한번 저, 그렇지, 됐어요. 어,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옆에 알려줍니다. 어, 그렇지. 되고 연결이 되고 나서 바로 업로드 해야 돼요. 그 다음에 할로코드를 기다렸다가 눌러보세요. 안 되군요. 다시 뺐다가 넣어보세요. 어, 기다려, 기다려. 넣, 넣어보세요. 그 다음에 할로코드가 불이 켜지면 됐어요. 이제 눌러보세요. 됐어요. 이게 무지개 나오죠?
예.
어, 무지개. 어, 안 나온 사람은 바로바로 업데이트 누릅니다. 버튼을 누르세요. 어? 맞아요. 그거 무지개 코드예요. 무지개. 버튼 누르세요. 자, 멋집니다. 여러분, 여기 무지개가 아니라 유성 있죠? 유성의 불을 여러분이 만드는 거예요. 어, 옆에 학생이 알려주세요. 유성 열 개 됐나요? 뭐? 유성, 유성 러시 열 명. 몇 개예요, 지금? 몇 명이에요? 하나. 친구를 도와주세요. 오세요. 어. 와. 로딩 중이구만. 어.
네, 선생님.
어?
안 돼!
어, 멋지다. 자, 너무너무 잘했습니다. 화이팅하고 가세요.
파이팅! 파이팅!
너무 잘 만들었다. 어, 뭐 만들고 싶어요, 할로코드로? 어, 그래요.